오늘 우리 점심 뭐 먹어?
요즘은
간단하게 편의점에서 도시락.
아, 너무 싫어요.
왜?
그 편의점 도시락 잘 나오더라.
아니 그러니까
아, 잘 나오더라. 네.
그래서 준비한 게 편의점 알바생의 컴플레인 편입니다, 여러분들.
짠! 후!
<laughs> 이빨 빠지겠어.
<laughs> 야, 이빨 떨어진 거 아니야?
잠시만 컷 좀 할게요.
<laughs> 이빨 떨어진 거 아니야, 이거?
<laughs> 찾아봐.
<laughs> 그럼 우리 한번 예상해보자. 편의점 알바가 어떤 게 좋을 것 같다, 어떤 게 나쁠 것 같다.
계산대에 하나 갖다 놓고 다시 또 하나 갖다 놓고.
<laughs> 나야.
스타크래프트의 그거
진짜 악질이다.
<laughs> 없어.
미네랄 캐는 것처럼 마다다라라
아,
나야.
다라다라라.
편의점 알바가 그게 문제 많더라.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의 문제. 그 전 사람이 채워놓지 않고 가는 거나 그런 게 진짜 많더라고.
맞아, 맞아. 그 라면 던진 아저씨가 편의점한테 그 뜨거운 라면을 이렇게 던진 거야.
편의점한테.
왜?
편의점한테.
술 취해가지고?
쇠갖고 화상 입고.
와, 대박이다.
사연이 왔다고.
네.
또로롱.
또로롱. 네, 안녕하세요. 편의점 알바를 할 때 일입니다.
안녕하세요.
어떤 아저씨께서 빵 하나를 사오시더니 봉투 큰 거를 달라고 하시는 거였어요. 그래서 봉투값 20원을 줘야 한다고 말했더니 봉투값을 왜 받냐고 화를 내시는 겁니다. 그건 규칙인데 왜? 라고 말하시면 어떻게 하나요? 라는 생각이었지만 점장님이 시켰어요. 유유유 라고 했더니
다른 곳은 다 봉투 그냥 주는데 니는 왜 받냐? 너희들 이걸로 돈 버냐? 아?
한참을 말하시더니 아저씨는 뜬금없이
나 점장이랑 친해. <laughs>
결국 저는 봉투값을 안 받고 드렸습니다. 그것 때문에 하루가 기분이 구렸어요.
그랬어요.
진짜 치졸하다. <laughs>
2,000원, 뭐 2만 원도 아니고 20원 가지고서.
그래서 그때 20원 주고
<laughs>
아니 근데 이게 일회용품을 규제하려고 법으로 만들어진 거 아니야? 이런 걸 몰라서 발생한 일이죠.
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매번 이런 손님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
이 아저씨는 생각뿐만 아니라 나 점장이랑 <laughs>
잠깐만, 어디 치는 거야?
케이스 바꿨어. <laughs>
애플이야.
터치 안 되나?
<laughs> 그래서?
그 만능 쫀득이. 그게 아니 아저씨가 보니까 나 점장이랑 친해라고 말하는 것부터 이미 인식 그게 안 통하는 사람이에요.
맞아, 나 점장이랑 친해서 어쩔
친하면 그러면 안 되지.
20원 때문에 진짜 기분 진짜 우울했을 것 같아. 고작 20원 때문에. 그렇다고 내가 맘대로 줄 수도 없잖아. 왜냐면 사장님이 주지 말라고 했으니까. 오케이? <laughs>
오케이. 따르르릉. 뭐야, 두 번째 사연이 도착했어요. 현준 씨.
읽어볼게요, 제가. 편의점에서 일했던 학생입니다. 손님은 담배 한 갑을 사셨고 계산까지 잘 해드렸습니다. 근데 거기서 갑자기 라이터를 꺼내시더니 아무렇지도 않게 피시는 거예요.
진짜 박용현 같아.
<laughs> 아니, 전 순간 여기가 밖인가 어리둥절했어요. 근데 더 하신 건 제 얼굴 앞에서
에?
<laughs> 후하면서 피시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까지? 편의점 안에서 담배 피우는 거 안 되는 거는 그럼 초등학생도 알잖아요.
초등학생도 한다고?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닿았습니다.
담배는 밖에서. <laughs>
이런 손님들 때문에 하루하루가 지치는 것 같아요.
아, 이 멘트가 너무 슬퍼요.
라고.
하루하루 지치는 것 같아요.
내일도 일해야 되잖아. <laughs> 자고 일어나면 이런 일이
하루하루.
그니까 하루하루 계속 지친다는 이 말이 모든 알바생들 공감할 것 같아.
있었는데도 내일 아무렇지도 않게 일해야 되고.
저 그래서 주말마다 우울하잖아.
아, 대박이다. 근데 진짜 어떻게 담배를.
우리 카페에서도 안에서 담배 핀 사람 있었어.
아, 진짜로?
그 내가 문 열면서 담배 여기서 피시면 어떡해요? 라고 했지. 오빠가 당했으면 어땠을 것 같아.
울었을 거야, 나 그 자리에서.
이 오빠 저 울 것 같아.
<laughs> 아, 나 피부 썩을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아니, 뒤돌아서.
아니야, 우리한테 영통하죠. 야, 이거 어떡하냐?
나 어떡해. <laughs>
오빠는?
그날 바로 술 때릴 것 같아.
아, 맞아.
이렇게 살아야 되니?
너무 슬퍼가지고.
사람 나고 돈 났지. 돈 나고 사람 만나.
아니, 알바가 갑일 수도 있지 않을까?
요즘에 그래서 이제 그 고깃집 알바나 그런 알바 등에 이렇게
우리 귀한 자식.
아,
진짜로 그렇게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그것도 효과가 좀 있을 것 같아.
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거지, 손님들이 이제.
아, 생각하기에 맞아. 아니, 나는 그냥 대놓고 그럴 것 같아. 아, 20원인데, 아, 네, 저 20원 제가 지갑에서 꺼낼게요.
맞아, 이거 좋은 것 같아. 아, 제가 드릴게요, 그냥.
그러니까, 와, 아니, 기분 나쁘지 않은 그냥 오히려 이 밝게 하면 당황한다고.
아니, 근데, 20원 없으세요?
야, 근데.
알바님의 컴플레인이 접수되었습니다.